특혜 시비로 진행이 중단됐던 진주 상평산업단지 재생사업이 다시 추진됩니다. 산업단지의 일부를 복합용지로 변경해 주거나 상업시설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하고 도로나 주차장 같은 기반시설도 확충한다는 계획입니다. 신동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주항공시험센터 입지가 진주 상평산업단지로 확정되면서 상평산단 재생사업에 대한 논의도 다시 시작됐습니다. 도로변에 개발 대상지가 집중되면서 특혜 시비로 추진이 중단된 지 반년 만입니다.
상평공단은 이제 우리가 그 제조로서는 이제 조금 기능을 상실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심 한가운데 있고 또 이제 땅값이 많이 비싸다 보니까.
상평산단 재생사업은 산단 주변의 도심화 정도를 고려해 산업시설 용지를 주거, 상업, 서비스 업종이 입주 가능한 복합용지로 개편하는 사업입니다. 재생사업 구간은 상평산단 전체의 21%인 42만 9천 제곱미터로 대상 구간은 한일병원에서 KT, 공단교차로에서 남강교 등 산단을 관통하는 큰 도로변입니다. 진주 상평공단의 한 도로입니다. 도로 양쪽에 차량이 빼곡히 들어차 있어 주차 공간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산업단지 중심도로 폭도 20m에서 40m로, 내부 도로는 15m로 확장됩니다. 부족한 주차 공간을 늘리고 소규모 녹지 공간도 설치합니다. 산업용지를 복합용지로 전환하면 제조업 50% 이상을 제외한 나머지 구역은 상업, 업무용 시설 입주가 가능합니다.
시대 변화에 맞춰서 주거시설이라든지 또는 판매시설이라든지 서비스 산업이 들어올 수 있게끔 좀 새롭게 공단을 리모델링 해야 되겠다.
진주시는 관련법에 따라 복합용지로 바꾸는 곳에 개발 이익금을 환수해 특혜 시비를 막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